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린 버섯으로 바퀴벌레를 유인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쉽게 설명드리자면 페이스북 같은 인터넷 SNS에서 떠도는 말입니다. 말린 버섯에다가 물을 담가놓고 방 한가운데에 내비두면 집안에 있는 모든 바퀴벌레가 거기로 모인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게 블로그는 물론이고 페이스북이나 저의 채널 댓글에서도 종종 찾아볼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 이 이야기가 기사까지 떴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해보다가 진짜로 나오면 어떻게 하지? 하면서 해보기는 조금 무섭고 이게 진짜로 되는 건지는 궁금해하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알아봤습니다. 우선 바퀴벌레랑 아주 가까이 지내는 직업이 뭘까 생각하다가 방역업체면 당연히 바퀴벌레를 유인해야 하고 그걸 또 퇴치해야 하니까 이런 사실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계시겠죠. 해충 퇴치 방역 전문가분에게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여긴데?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해충방역 전문업체 도도컴퍼니 대표를 맡고 있는 도일남입니다.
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소독하느라 바쁘시지만 원래는 해충, 특히 바퀴벌레를 많이 잡으셨다고 합니다. 바로 한번 여쭤봤습니다.
바퀴벌레가 좋아할 만한 환경은 어떤 건가요?
습한 환경이죠. 고온 다습. 바퀴벌레가 주방 쪽에서 많이 보이잖아요.
네.
습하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는 얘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버섯이 있는데 곰팡이류로 분류되잖아요.
네네.
집안에 있는 모든 바퀴벌레가 다 모인다고 했어요.
처음 듣는 얘기인데. <laughs> 버섯에 대해서는 처음 듣는 얘기예요.
그래요?
그거는.
이 하얀 약은 뭔가요?
이게 먹이제고 유인제예요.
아무튼간에 이 하얀 알약이 말린 버섯보다 더 효과가 있다, 그런 얘기죠.
네네. 그렇죠. 네네네.
바퀴벌레가 특별히 좋아하는 곳은 습하고 어두운 곳이 있지만 말린 버섯은 처음 들어보신다고 해요. 차라리 업체에서 만든 약이 있는데 오히려 약이 바퀴벌레에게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의 인터뷰만 듣고 바퀴벌레의 마음을 알 수는 없어서 직접 실험을 해보려고 제가 아는 곤충 유튜버에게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혐오일 수 있어서 징그러우신 분들은 그만 보시고 댓글을 보시면 제가 결론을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지금 아주 오랜만이죠. 더주. 예. 이색 애완동물 전문점 다흑님이 계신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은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이거 매번 이렇게 또 친구 이거 봐. 이 사양고양이. 안녕.
양들아, 물어가. 아, 물어.
오, 오. 바퀴벌레 이게 기사까지 떴다고 이게 아주.
그런 얘기 혹시 인터넷에 떠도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말린 버섯에다가 물을 담가놓고 그리고 뭐 거실 한가운데라든가 방바닥 한가운데다 놓으면 집 안에 있는 모든 바퀴벌레들이 나온대요. 그게 사실인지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저도 얘기를 듣긴 했었는데 이게 완벽히 맞다고 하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고 또 완벽히 틀리다고 하기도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실제로 해놓으면 바퀴벌레가 오기는 올 거예요. 버섯이 피는 데가 주로 습한 환경이잖아요.
예.
근데 바퀴벌레가 서식을 한 그 환경도 이제 비슷한 환경이고요. 실제로 바퀴벌레는 버섯을 특별히 엄청 좋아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말린 버섯이 바퀴벌레가 먹기 좋은 음식은 아니거든요.
예.
바퀴벌레가 먹이를 막 그렇게 잘 씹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도 아니고요.
예.
오히려 이제 약간 먹이를 소화액을 내뱉어 가지고 이제 먹는 그런 계열이다 보니까.
치용 먹이가 있어요.
네네.
그거랑 물에 뿌린 버섯이랑 두 개 이렇게 냅두면 바퀴벌레가 어느 쪽을 선택을 할지 이거를 좀 실험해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아, 네, 가능합니다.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바퀴벌레랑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바퀴벌레랑 두 통에다가 한쪽은 말린 버섯, 한쪽은 아저씨께서 주신 바퀴벌레 약 이렇게 설치해 놓았습니다. 인터넷에서 떠도는 말이 사실이라면 모든 바퀴벌레가 말린 버섯 쪽으로 가겠죠. 시간대별로 한번 실험해 봤습니다.
원래 뿌려볼게요. 바퀴벌레가 좀 숫자가 많아가지고 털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예. 여기 물어 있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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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닫고서는 실험을 해볼게요. 좀 꺼! <laughs> 덮어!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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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빨리 덮어줘, 빨리, 빨리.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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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오, 한 마리 더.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처음에 얘네가 들어간 지 얼마 안 되어서 여기저기 붙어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른 뒤에도 주변을 서성거리고 있었어요. 주변을 어둡게 하고 얘네들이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 보고 좀 더 시간이 흐르고 관찰해 봤습니다. 보시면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그냥저냥 있어요.
자, 약 뿌린 쪽에도 5마리가 있고, 그리고 버섯 쪽에다가도 지금 4마리가 있습니다. 특별히 뭘 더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지들이 있고 싶은 데 있어요. 버섯이라 해가지고 더 잘 모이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약 쪽에 있는 애들은 조금씩 약을 핥아먹은 것 같긴 하거든요. 약 쪽이 더 많네, 숫자가 6마리가 있네.
오히려 사람이 만든 약이 더 인기가 많았습니다.
반면 이쪽에 있는 바퀴벌레들은 그냥 아무데나 있어요. 확실히 약 쪽에 관심을 보이고 입을 대기는 하는데 먹이 반응은 안 보이고, 버섯도 그렇고 이런 계란판도 그렇고 이제 외국의 바퀴벌레 농장 같은 걸 보면 이런 계란판들 이렇게 층층이 쌓아놓고서 애들이 여기 틈에 숨어있게 해요.
예.
말린 버섯들도 보면 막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그러면 그 틈에 숨을 공간이 많으니까 글로 들어가는 거지 특별히 막 버섯이 엄청 좋은 건 아니고요.
아.
아파트 같은 거죠.
아예 싫어하지는 않았지만 그냥 다른 먹이들하고 똑같았습니다. 온 방에 있는 바퀴벌레가 다 모일 정도면 이론상 전부 거기로 모여야 하는데 안 모였어요. 바퀴벌레의 종류나 환경을 좀 바꿔봤지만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궁금증, 바퀴벌레가 한 마리가 발견되면 100마리, 1000마리가 사는 거다. 이것도 많은 궁금증 중에 하나인데 해충 퇴치 전문가분에게 여쭤봤습니다.
그건 상황에 따라 틀려요. 그냥 한 마리만 보였다고 해서 뭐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고, 만약에 한 마리가 보이면 외부에서 그냥 한 마리가 묻어서 들어올 수도 있고, 잠깐 뭐 옆집에 바퀴벌레가 많이 있어서 침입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상황이 굉장히 많죠.
예.
제일 심각한 건 그 안에서 깨알 만한 바퀴벌레가 보이면 이제 번식이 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의 결론, 말린 버섯에 물을 담가 놓는다고 바퀴벌레가 모이지 않는다. 새끼 바퀴벌레면 몰라도 큰 바퀴벌레가 한 마리 보인다고 해서 여러 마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닐 수도 있다. 오늘 주제는 좀 징그러웠습니다. 죄송합니다. 바퀴벌레가 실제로 좋아하기는 하지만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라고 해요. 오히려 버섯보다는 과자나 단 걸 내비두고 따뜻하게 해주고 습하게 하면 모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